스토리가 있는 추억의 올드팝송입니다. 오늘은 조지 해리슨과 에릭 클랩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에릭 클랩톤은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알려진 사람이라면 조지 해리슨은 조지 해리슨이라는 개인적인 이름보다는 바로 비틀즈라고 하는 비틀즈의 멤버로 더 알려진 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틀즈 멤버 4명 혹시 기억하시나요? 맨 왼쪽에 있는 존 레논, 그다음에 링고스타, 조지 해리슨, 폴 맥카트니. 지금 두 사람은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났죠. 존 레논은 자기를 사랑하는 팬의 총에 의해 세상을 달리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링고스타는 뭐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지 해리슨은 그 지병으로 사망합니다. 그리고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폴 맥카트니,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우리나라에 와서 그 노익장을 과시하며 멋진 연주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 네 사람 중 오늘은 조지 해리슨의 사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지 해리슨은 그 음악적으로는 그 대중들한테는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지만 음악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의 음악에 대해서 호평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조지 해리슨이 젊은 시절에 좋아했던 여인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여인의 이름은 패티 보이드라고 하는 모델 겸 가수였는데 이 아가씨하고 아마 비틀즈하고 광고를 찍다가 아마 눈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패티 보이드를 위해서 조지 해리슨은 노래 한 곡을 만드는데 그 노래가 뭐냐면 Something이라는 노래입니다. 안타깝게도 제 그 유튜브에는 이 소리를 집어넣으면 이상하게 유튜브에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화면만을 보여드리게 되는데요. 소리가 안 나오는 대신에 제가 이 노래의 노랫말을 한번 일러드리려고 합니다. 그녀의 움직임 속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과 다르게 나를 매혹시키죠. 그녀가 내게 바라는 건 무언가 있어요. 난 떠나고 싶지 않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본인이 패티 보이드에 대한 사랑을 어쩔 줄 모르는 마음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난 정말 모르겠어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당신은 내 곁에 머물러 있으면 좋겠습니다. I don't know, I don't know 이렇게 노래를 열창을 합니다. 그리고 노래 마지막 부분엔 난 떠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죠? 당신은 내가 믿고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하면서 본인의 속마음을 패티 보이드에게 알리죠. 그 덕분에 두 사람은 사이좋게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비틀즈라고 하는 그 그룹이 굉장히 커다란 성공을 거두잖아요. 그러니까 20대에 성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일찍 성공을 했다고 할까요? 뭐 돈도 굉장히 많이 벌었고 할 수 있는 건 많은 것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사람들이 뭐 알코올 중독에 걸린다든가 아니면 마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일탈을 해서 뭐 폭력을 휘두르는 이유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더 이상 어떤 즐거움이나 보람 같은 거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일반 사람과는 다르게 행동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조지 해리슨은 신기하게도 그 인도 철학 뭐 이런 거에 심취하게 됐어요. 근데 그게 처음에 인도 철학에 확 들어갔던 건 아니고 이제 본인이 그 인기를 얻고 약간 방황을 할 때 이제 패티 보이드가 그 조지 해리슨에게 이야기를 하죠. 아, 당신 참 힘든데 철학적으로는 접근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인도에 가서 그 인도 철학에 심취하면서 이 패티 보이드에 대해서 그리고 가정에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제 어느 시간을 지냈죠. 자, 그런데 아까 우리 제목에서 봤던 이제 에릭 클랩튼이라고 하는 그 영국 가수죠, 물론 친구입니다. 조지 해리슨하고 친구인데 이 에릭 클랩튼이 똑같이 조지 해리슨과 똑같이 이 패티 보이드를 좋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릭 클랩튼이 딱 보고 있다가 저 조지 해리슨이 패티 보이드를 조금 등한시하는 것 같으네 라고 하면서 노래 하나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조지 해리슨은 Something이라는 노래를 만들었다면 에릭 클랩튼은 Layla라고 하는 노래 하나를 만들고 그 노래를 이 바로 패티 보이드에게 바치죠. 굉장히 노골적입니다. 외롭고 당신 곁에서 기다려줄 사람이 없을 땐 뭘 할 거예요? 당신은 도망가서 너무 오래 숨어 있어요. 그건 바보 같은 자존심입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당신이 오랜 남자가 당신을 실망시켰을 때 난 당신을 위로하려 했어요. 라고 <laughs> 이야기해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노골적인 가사로 패티 보이드의 마음을 흔들어 놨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노래 제목인 라일라는 저 북유럽 쪽의 어느 왕국의 공주의 이름이랍니다. 그래서 그 왕의 공주가 굉장히 예뻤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공주와 결혼을 하게 해달라고 어떤 젊은이가 찾아오는데 왕이 그걸 거절하죠. 그리고 그 거절당한 젊은이는 그 이제 그 레일라에 대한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자결을 하는 그런 이제 신화에서 따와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패티 보이드에게 알립니다.
자, 어찌 보면 이렇게 친구끼리 싸움하는 영상이 됐는데 에릭 클랩튼은 주먹을 쥐고 덤비는데 조지 해리슨은 멍청하게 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패티 보이드는 이제 조지 해리슨을 떠나고 에릭 클랩튼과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사랑하는 패티 보이드를 얻은 에릭 클랩튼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고, 특히 이제 나이트클럽, 옛날에 우리 고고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곳에서 블루스 타임에 나왔던 바로 이 노래, Wonderful Tonight이라는 노래를 만드는데 명곡이죠. 이 에릭 클랩튼의 멋진 기타 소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쩌렁쩌렁 울리는 노래고, 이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사실 가사 내용은 노래만큼 그렇게 멋있진 않은 것 같아요. Wonderful Tonight의 가사 내용은 이런 겁니다. 늦은 저녁이었어요. 그리고 그녀는 무슨 옷을 고를까 망설이는 겁니다. 화장을 하고 금발의 긴 머리를 벗어내립니다. 그러니까 둘이 지금 에릭 클랩튼이 패티 보이드랑 어디 파티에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패티 보이드가 치장하는 모습을 노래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 치장을 하고 나와서 Do I look alright? 나 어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당신 정말 아름다워요. 예. <laughs> You look wonderful tonight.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여인을 보기 위해 고개를 돌리네요. 파티장에 들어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뿌듯했던 모양입니다. 예, 친구의 아내를 얻은 에릭 클랩튼의 마음이죠. 자, 이제 파티가 끝났습니다. 오늘 밤 정말 멋진 기분이야. 나는 정말 행복했고 그대의 눈 속에서 사랑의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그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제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그녀는 나를 침대 위에 뉘었죠. 나는 불을 끄면서 그녀에게 말합니다. I say, my darling, you are wonderful tonight. 예. 이게, 나이 먹은, 지금은 이제 굉장히 나이를 많이 먹은 그런 에릭 클랩튼이지만 그 당시에는 본인의 마음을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했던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은 계속해서 결혼 생활을 잘 이어갔을까요? 안타깝게도 그 에릭 클랩튼은 자기 인생사에 굉장히 어려운 일을 많이 겪습니다. 예. 그리고 또 특히 본인이 패티 보이드를 조지 해리슨에게 뺏은 이유는 그녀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어찌 보면 그냥 그 조지 해리슨이 잘 가니까 어떤 그 자기의 질투심에서 그녀를 취했다라고 하는 말까지 할 정도로 우리가 보고 있는 에릭 클랩튼의 멋진 모습과는 다른 그런 얘기들을 해서 우리를 실망시키기도 했죠.
나중에 에릭 클랩톤도 똑같이 알코올 중독도 되고 마약에 한 번에 빠집니다. 힘든 이제 생활을 패티 보이드는 하게 되는데, 특히 이제 나중에 그 늦은 결혼을, 그러니까 패티 보이드 다시 헤어지고 다른 이제 젊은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아주 늦깎이로 그 아들을 하나 얻게 되는데요. 그 아들 때문에 이제 다시 자기 노래를 해야 되겠다라고 다시 생활을 시작을 하는데, 안타깝게도 아들이 고층 빌딩에서, 고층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고 아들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재기하려던 에릭 클랩턴은 다시 실망에 빠지고 음악 생활을 이제 그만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음악 기타를 잘 치는 사람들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그 에릭 클랩턴의 멋진 기타 소리를 우리는 한참 동안을 못 듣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이제 마음의 정리를 딱 한 다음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에 이 Unplugged라고 하는 앨범 하나를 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Tears in Heaven이라는 노래가 그 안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Layla라고 하는 자기가 패티 보이드를 조지 해리슨으로부터 뺏어왔던 그 노래를 Layla라고 하는 그 공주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 Unplugged로, 그 앞에 노래는 굉장히 하드한 하드록 사운드로 불러줬는데 이렇게 힘을 빼고, 그래 인생살이 뭐 있어, 내가 젊었을 때는 젊은 여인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했었지만 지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는 자조에 섞인 그런 목소리가 이 Unplugged Layla라는 앨범 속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제 강의 속에는 음악이 없지만 제 강의 밑에 직접 들어갈 수 있게 URL을 넣어놨습니다. 위에 화면을 보시고 노래를 듣고 싶으시면 URL을 클릭하셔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특히 락 사운드의 Layla 그리고 Unplugged의 Layla, 에릭 클랩튼이 어떻게 다르게 부르고 있는지 한번 비교해서 듣는 것도 노래를 재밌게 듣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조지 해리슨과 에릭 클랩턴의 사랑 이야기 들려드렸습니다. 저는 팝스토리텔러 김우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